자, 우리 PyTorch에 관한 내용은 어, 요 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Deep Learning with PyTorch라는 책에 어, 우리가 오 장부터 어, 보면 이제 learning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왜 앞장들은 건너뛰고 어, 오 장을 하느냐? 앞에 앞장에서는 어, 기본적인 그런 소개 그리고 그 텐서에 대한 설명이 삼 장에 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그러니까 텐서만 다루는 한 챕터가 텐서만 다루는 어, 그런 챕터인데 어, 쭉 읽어보면은 음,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지루할 수도 있고 뭐 수업 시간에 이렇게 강의를 할 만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읽어보면 알 수 있는 어, 앞에 제가 간단하게 텐서란 뭔가에 대해서 어, 소개를 했죠. 그리고 사 장에서는 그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각 그 응용 분야에 따라서 뭐 영상은 어떻게 표시하고 뭐 어, 자연어 처리에서 어, 단어는 어떻게 표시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각각의 분야를 다룰 때 어, 다뤄주는 게 좀 덜 지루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게 쭉 내용이 나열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지루할 것 같아서 어, 그런데 책의 설명이 아주 그 친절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면은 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 책을 쓴 사람이 책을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재밌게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유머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어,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이제 어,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특별히 어떤 뭐 책을 읽거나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어, 그냥 요 책을 이렇게 쭉 읽으면은 재밌게 쭉 읽으면서 어, 이렇게 <laughs> 영어로 독서하는 어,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그 대신 말이 좀 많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책하고 이 서양 사람들이 쓴 책에 많이 다른 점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책에는 그 핵심만 딱딱딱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서양 사람들이 쓴 책에는 뭔가 말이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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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아요. 뭔가 하나 설명할 때 그 왜 하는지 뭐 이게 뭔지 뭐 이렇게 뭐 길게 설명이 좀 돼 있어서 그냥 이렇게 쭉 어, 천천히 읽기는 음, 좋은 것 같아요. 어, 저자는 이제 어, 이렇고 어, 매닝 출판사고 어, 좋은 거는 이 책은 어, 무료로 이렇게 우리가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매닝 출판사 사이트로 들어가도 어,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은 뭔가 이제 로그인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어, 요 파이토치 점 오알지에 들어가면은 그냥 다 다운로드를 어, 받을 수가 있어서 아주 어, 좋습니다. 이게 어, 공짜라고 해서 제가 읽어봤는데 어, 공짜치고는 너무 좋아요, 책이. 그러니까 이거 실제로 이거 팔고 있는 책이고 어, 내용이 어, 굉장히 아주, 그리고 이 PyTorch를 뭐 만든 사람들이 이 책을 썼으니까 아주 뭐 어, 재밌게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책에 있는 코드는 이제 GitHub에 어, 올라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다운받아서 어, 이거를 어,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오 장에서는 오 장인데 아주 기초적인 내용이 설명이 되고 있어요. 무슨 내용이냐? 어, learning, 어, 데이터로부터 어떻게 learning을 하는가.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공부했던 게 이 내용이죠. 데이터로부터 알고리즘이 어떻게 learning을 하느냐. 어, 이런 내용이 이제 있는데 약간 이제 좀 어, 간결하게 어, 설명이 어, 돼 있어요. 그래서 parameter estimation, 어, 우리가 했던 게 parameter estimation이죠. 파라미터라는 게 뭐죠? 파라미터, 어, 바로 weight죠. Parameter estimation 뭐예요? 파라미터를 추정한다. 그러니까 weight 값을 구해주는 거죠. 어, learning이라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weight를 정해주는 거다. 그죠? 우리가 뭘 학습한다는, 학습한다는 내용은 다 이 weight에 어, 저장이 어, 된다 그랬죠. 어떻게 학습을 하나요? 어, gradient descent 알고리즘을 사용하죠. 어, loss W에 대한 loss를 계산해 가지고 loss가 최소화 최, 최저가 되는 요 점을 찾는 거죠. Gradient descent. Gradient descent. 네, 미분을 사용하는 미분을 이용한 gradient descent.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simple learning 알고리즘을 이제 그 PyTorch로 구현하는 과정을 아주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PyTorch에서는 이제 autograd라고 하는 어, 네, 기능이 있죠. 함수가 있어가지고 어, 요거는 이제 뭐냐면 그냥 미분을 계산해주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분. 그러니까 아, 우리가 backpropagation이 미분을 계산하는 알고리즘이라고 했죠. 이게 autograd라는 것이 미분을 계산해 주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어, 쭉 이렇게 구현을 한 다음에 그냥 그 미분 구현하는 거는 여기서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우리가 Deep Learning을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어, 드는 예제는 그 우리가 그 온도를 표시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섭씨를 표, 표시하죠. 섭씨. 서양에서는 이제 화씨, 어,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이제 화씨로 어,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어, 제가 미국에 이제 살면은 기온이 화씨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어, 헷갈리는데 어, 나중에 이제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 아, 지금 한 기온이 한 칠십사 도니까 어, 적당하다. <laughs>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 데이터를 이렇게 그 Celsius하고 Fahrenheit로 변환하는데, 우리는 이제 이 식을 알고 있죠. 어, 여기다가 얼마를 더하고 얼마를, 얼마를 곱하고 얼마를 더하면 이걸 할 수가 있는데, 그걸 알아내는 거예요. 그거를 데이터를 이용해서 학습을 하는 과정. 굉장히 단순한 그런 작업을 이용해서 예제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우리 그 아, 앞에 얘기했던 GitHub의 코드 챕터 오의 첫 번째 어, 보면은 parameter estimation 점 아이와이피엔비라고 돼 있죠. 이 아이와이피엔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앞에 어, 제가 보여드렸던 그 Colab의 그런 형태하고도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코드가 있고 밑에 앞에 이제 이런 그 화살표, 실행하는 화살표가 있었죠. 실행하면은 밑에 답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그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노트북이라고 하죠. 어, 노트북. 어, 노트북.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거를 이제 저장하면은 그게 그 레포트 형태로 만들기가 아주 어, 편하게 어, 돼 있는 형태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보통 그 이런 머신러닝을 배울 때 아주 굉장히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그런 어, 형태예요. 자, 그래서 제일 처음에 numpy, 앞에 봤던 numpy를 엔피로 어, import를 하고 torch는 그대로 쓴다 그랬죠. 길지 않으니까 뭐 저 같으면은 줄여서 뭐 뭐 뭐 티씨 뭐 이렇게 쓸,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사람들이 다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이제 torch에서 어, print option, print option을 이제 뭐, 뭐 예를 들어서 line width, 픽셀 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해주는데 요거는 이제 어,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쨌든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측정을 했다고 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어, 섭씨로 이십팔 도면은 어, 화씨로는 이제 팔십일 점 구, 그러니까 이십팔 도면은 여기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어, 데이터를 이제 측정을 하는 거죠. 요게 이제 가정이 어떤 기계로 요 기온을 측정한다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데이터가 있지만 이 데이터가 완벽하지는 않아요. 어, 데이터 우리가 데이터를 측정할 때는 약간의 오차가 있죠. 어, 특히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전자 온도계 같은 걸로 이 데이터를 이제 측정을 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섭씨로 측정하고 그다음에 화씨로도 측정해가지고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그래서 T temporary 어, 섭씨 temporary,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unknown이라고 해서 U라고 했어요. 요, 요 화씨를 unknown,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 기온이 어, 섭씨로 표현됐을 때, 섭씨로 측정을 했을 때 그러면은 어, 화씨는 얼마가 되는가, 이걸 unknown이라고 한 거죠. 그래서 자, 요거는 뭐예요? 파이 파이썬의 리스트죠. 파이썬 리스트를 torch의 텐서로 변환을 시켜서 이렇게 다시 티씨라는 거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우리가 그 넘파이에서는 numpy 점 array 이렇게 했었죠. 음, torch의 텐서 이렇게 해가지고 데이터를 torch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데이터를 보도록 하죠. 데이터가 지금 보면은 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요건 이제 화씨가 되겠죠. 화씨가 되겠는데 어, 원래는 이게 직선이 돼야 맞는 거죠. 직선이 딱 맞아야 되는데 약간 이제 오차가 있어서 직선이 아니라 약간 이게 들쭉날쭉한 점이지만 이제 우리가 하려는 목표는 뭐예요? 요거를 regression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표현하는 어떤 직선, 직선을 어, 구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요 직선을 여기 그럼 이제 직선을 기하기 하기 위해서 기울기하고 y절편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y절편이 b고 기울기가 w. 그래서 어, wx 플러스 b 해가지고 y를 계산하는 음, 이런 수식을 만드는데 여기서 w하고 b를 파라미터를 estimation 하는 거죠. w하고 b라고 하는 w하고 b라고 하는 파라미터를 estimation 추정하는 거야. 데이터를 보고 추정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모델은 이렇게 함수를 만들었죠. 어, 앞에서 제가 함수의 형태 어, 설명드렸죠. 자, 함수를 define 할 때는 def, 그 다음에 함수 이름, 그 다음에 파라미터들, C에서는 타입이 필요하지만 여기서는 타입이 필요 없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 C와 다른 점은 중괄호 대신에 이렇게 예, 콜론이 들어간다는 거. return. 자, 여기서 이제 어, 요 입력값 unknown 값하고 W B가 입력이 되면은 W 곱하기 입력값 플러스 B 해가지고 앞에 보여줬던 그 수식을 return하는, 음, 요게 이제 모델인 거죠, 모델. 예. 자, 그다음에 모델을 정했으면 이제 loss function도 정해, 정할 수가 있겠죠. 자, TC, 티씨가 어, 요 입력 데이터고 P는 어, predicted, 어, P를 이제 어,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티피는 티피는 모델 티유더블유비, 그러니까 티피는 요거죠. W 곱하기 TU 플러스 B. 이걸 계산하는 이걸 계산한 다음에 자, loss를 계산하기 위해서 요거 두 개의 차이를 계산했죠. 두 개의 차이. 요거 이제 계산된 값이죠. F 어, TC 아, T unknown 요걸 계산해 가지고 그 결과값하고 어, 요거 요게 이제 주어진 레이블이 되겠죠. 결과값하고 비교해서 차이 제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TP TP 마이너스 TC 요거의 제곱. 그 다음에 mean. 자, 그런데 어, 여기서 뭔가 어, 이상하죠? <laughs> 자, 여기 보면은 티씨는 리스트예요. 리스트를 torch tensor로 바꿨으니까 이제 array죠. 일차원 array인 거예요. Array. Array. Array라는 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제 어, 타입이 없으니까 <laughs> 타입이 없으니까 이게 뭐지? <laughs> 그죠? 여기 티피에서 티씨를 빼다니, array에서 그냥 array를 뺀다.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빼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바로 이제 그 어, PyTorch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요렇게 그냥 식을 써주면은 이게 array일 경우에는 array의 element별로 요 차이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요, 요 데이터가 있는데 어, 영 점 오 빼기 삼 점 오 점 칠, 어, 삼 점 오칠이 아니라 요, 요 TP 계산된 결과 빼기 요거 티씨가 되겠죠. TC 그러니까 계산된 결과 빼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각각을 전부 계산해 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곱도 각각을 해줘요. 각각의 element들에 대해서 제곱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 결과는 뭐가 나오겠어요? 이 결과는 결과는 요 squared diff라는 것은 array가 되겠죠. 그 요 길이와 같은 array, array인데 차이를 제곱한 array가 나오는 거고, 그럼 그거의 mean이니까 그 전체 평균을 어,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을 계산했으니까 일 나누기 n. 요게 이제 어, loss가 되는 거죠. Loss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평균. 전체 차이를 제곱한 거, 그거를 평균 낸 거. 그러니까 mean squared error가 되겠죠. Mean squared error. Mean squared error. 그래서 엠에스이라고 부르는 그거를 여기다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loss function을 이렇게 정의를 한 거죠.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이 이제 어, 요거를 요 Colab에서 이렇게 어, 해보려고 하면은 일단 여러분이 아까 보여줬던 그 GitHub 거기서 어, 그거를 다운로드를 받으면 돼요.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여러분 이제 하드에다가 어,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근데 요거는 어, 저쪽 어, 서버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드에 있는 거를 업로드를 해야겠죠. 그래서 어, 노트 업로드를 하면은 여기 이제 파일을 선택할 수가 있죠. 그래서 파일을 선택하는데 이제 그러면 여기 챕터 오의 parameter estimation 요거를 업로드 하면은 이렇게 업로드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래가지고 그 자, 그러면 이제 차례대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자, import 하고 다 됐고, 그 다음에 요거 실행하고, 자, 그러면은 어, 앞에 요 수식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여기다 코드를 하나 추가해 봅시다. 코드 눌러서 코드를 어, 추가하는데 tc 빼기 tu 요걸 한번 계산해 보죠. 자, 그러면 이제 텐서 해가지고 요 값들이 이렇게 어, 요 개수만큼 값이 이렇게 생겼죠. 오 마이너스 삼 점 오, 영 점 오 마이너스 삼 점 오 점 칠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점 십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오 이렇게 해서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요게 이런 식으로 값이 계산한 걸 볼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또 제곱을 하면은 어떤 값이 나오는지 봅시다. 자, 제곱, 요색을 빼서 제곱한 값들이 쭉 차례대로 들어갔죠. 굉장히 어, 편리하죠. 우리가 이거를 뭐 C로 구현한다 그러면 여기다 이제 루프를 사용해서 이걸 돌려야 되는데 아, 루프를 사용할 필요가 없이 그냥 마치 스칼라인 것처럼 이렇게 어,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array가 들어가면 array 연산, 각각의 그 어, element들에 대해서 연산을 해주는 음, 그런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함수도 이렇게 define하고 define하고 그다음에 또 loss도 define하고, 자, 그 다음에 W는 torch 점 ones 해가지고 이 보면은 어, 차원이 없죠. 음, 그러니까 그냥 스칼라 값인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스칼라 값 W, 네, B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다 스칼라죠. 스칼라 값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 티피는 어, 모델 TU, WB 여기다가 여기다가 WB, WB 자, 요거 그러니까 W는 처음에 일로 어, 일로 초기화가 초기화를 시킨 거죠. W는 일로 하고 B는 영으로 초기화를 했어요. 보통 어, 실제로 우리가 딥러닝을 돌릴 때도 이 bias는 뭐 영으로 초기화하는 경우도 있고 어, W는 보통 이제 작은 값으로 하죠. 일보다 작은 값으로 하는데 bias는 뭐 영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티피를 프린트해 보니까 이렇게 어, 값이 계산이 됐죠. 이렇게. 그리고 어, loss도 계산할 수가 있겠죠. loss도 이렇게 아, 요거를 실행을 아직 안 해서 자, WB 이렇게 해서 나오고 그 다음에 loss 계산하고 음, loss가 일칠육삼. 그러니까 어, 요거 요거 빼기 요거 해서 제곱한 거를 전부 더한 거를 평균을 냈더니 어, 요 값이 나온 거죠. 지금 이제 loss가 천칠백 얼마 얼마가 어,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직접 요 코드들을 다 돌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여기서는 어, 떻게 할 거냐 하면은 우리가 그 기울기를 계산하는데 그 미분의 정의, 미분, 우리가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미분 배울 때 미분의 정의를 배우죠. 미분 정의라는 게 뭐예요? 어, 어떤 이제 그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기울기라는 건 뭐예요? 요 X축의 변화량, X축의 변화량. 그러니까 델타만큼, 요만큼 델, 아주 굉장히 작은 만큼 음, 변했을 때, X가 델타만큼 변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Y가 얼마만큼 변하느냐? 델타 Y. 데, X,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 결국은 기울기인 거죠. 그게 바로 미분의 정의인 거죠. 그래서 여긴 뭐예요? 델타 X가, 델타 X가 아주 작아질 때, 그죠? 델타 X를 아주 작게 했을 때, 델타 X가 얼마큼 변화했을 때 Y가 얼마큼 변하느냐. 그게 바로 미분의 정의인 거죠. 여기서는 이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어, 델타를 영 점 일로 했어요. 그러니까 요 값이, 요, 요, 요 간격이 영 점 일, 여기를 영 점 일로 하고, 자, 그래서 어, 모델에다가 TU, 네, unknown, 그 다음에 W, B를 넣었는데 W에다가 델타만큼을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델타, 원래, 원래 W가 여기인데 W 플러스 델타만큼을 옮겼을 때 이 loss 값이, 이 loss 값이 얼마나 변하느냐. 여기 이제 loss가 되는 거죠. Loss. W가 요만큼, 델타만큼 변했을 때 loss가 얼마큼 변하느냐. 그러니까 요만큼 변했을 때. 근데 요, 근데 요거는 이제 또 마이너스로도 어, 계산을 했어요. 마이너스만큼, 그러니까 마이너스 델타만큼, 마이너스 델타 X만큼. 그러니까 W에서 W 마이너스 델타, W 마이너스 델타만큼, W에서 요만큼 뺐을 때, W에서 요만큼 뺐을 때, 그때의 loss, 그때의 loss. 그걸 이제 티씨랑 비교, 빼서 loss를 계산한 거죠. 이게 loss rate of change, W. W가 요만큼 변했을 때, W가 요쪽으로 요만큼 변해, 델타만큼 변하고, 또 마이너스 쪽으로 델타만큼 변했을 때, 그, 요, loss, loss의 변화량이 얼마인가, 이걸 보는 거죠. 증가하는가, 감소하는가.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죠. Loss가 증가하는가, 감소하는가. 그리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변화량이 이 델, 이 델타의 두 배가 됐죠. 이쪽으로 델타, 이쪽으로 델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곱하기 델타만큼을 나눈 거죠. 그러니까 이 밑에 부분, 여기가 델타 X. 이 부분이 델타 Y, 그러니까 즉 델타 loss, loss의 변화량, weight의 변화량, weight의 변화량분의 loss의 변화량, weight의 변화량분의 loss의 변화량. 이게 이제 바로 loss rate of change with respect to W 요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그 미분값을 어, 미분값을 계산하는데 우리가 지금은 뭐예요? 미분식을 이용하지 않고 미분식을 이용하지 않고 이렇게 델타를 변화시켜서 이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도 뭐 이렇게 할 수, 해볼 수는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리가 실제로 Deep Learning을 학습할 때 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아, 여러분이 수업을 잘 듣고 있는지 어, 보기 위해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요거를 여러분이 저한테 답을 메일로 보내주세요. 자, 제 메일 주소에다가 지난번과 같이 똑같이 하는 거예요. 어, 지난번 어떻게 했었죠? 어, AI 이 뭐라고 했었죠? 퀴즈. 그 다음에 자기 이름. 이렇게 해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면은 그러면 이제 제목에 이렇게 요게 들어간 거는 따로 모아져서 제가 어, 처리를 한꺼번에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안 해가지고 보낸 학생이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보낸 학생은 무효예요. 알겠죠? 무효. 왜냐하면은 자동으로 분류가 안 되니까 제가 <laughs> 여러분 그 메일 보낸 걸 전부 하나하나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 수많은 스팸 중에서 그걸 찍어가지고 이렇게 체크할 수는 없거든요. 자동으로 해야지. 자동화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안 하면은 무효다. 어쨌든 지금, 지금 당장 메일을 저한테 보내세요. 자, 그 다음에 learning rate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learning rate예요. 바로 그 learning rate. 어, 일, 이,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영 점 영일이 되겠죠? 영 점 영일을 learning rate로 하고, 어, 요거는 이제 그 우리가 봤던 그 weight update 식이죠. 어, W, W 마이너스, 여기 지금 여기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learning rate 곱하기 loss rate. 예, 그리, 어, 요게 이제 gradient가 되는 거죠. Gradient 곱해서. 자, 이거 이제 웨이 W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하는 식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B에 대해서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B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P 플러스 델타, B 마이너스 델타 가지고 나누기 이 곱하기 델타에서 똑같은, 이거와 이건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구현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게 싫으면 어떠, 어떻게 한다 그랬죠? 요거를 B 대신에 더블유 제로를 해가지고 이제 한꺼번에 다 같이 계산하는 방법이 있겠죠.